관계를 부인해왔습니다.
문재인 대통령님 나가신 행사에 많이 참여를 하셨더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거 많이 참여한 적이 없습니다.
아, 여러 번.
조선일보에서 없습니다.
산에 간 적은 있으신가요?
그게 만약 뭐 이런 수는 있습니다. 제가 그 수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일 수 있습니다. 와, 이렇게 뭐 이렇게 무슨 행사할 때 그 중에 서 있는 아니면 그 무리 속에 있는 한 명일 수는 있겠죠. 그걸 내 같이 갔다 안 갔다 이렇게 이야기한다면은 그건 너무 비약적 아니겠어요?
적폐 청산을 해야 되는 정부가 적폐를 청산을 안 하고 관행으로 생각하시는 부분은
그 다른 거는 적폐일지 모르겠지만 나는 그건 모르겠어. 나는 적폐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저는 그거 당당하게 응했는데 뭘 그러겠습니까?
아, 예.
권 이사장은 자신은 적폐가 아니라는 말을 남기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그를 모시게 된 공단 직원을 만났습니다. 직원은 이런 낙하산 인사에 대해 형식적인 공모 절차를 할 바엔 차라리 없애자고 말합니다.
대한민국 공공기관들이 제도상 임원추천위원회를 만들어놨지만 다 그렇게 한다는 건 공공연한 사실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낙하산 제도에 대해서 그냥 아예 정무직으로 하든지 정무직으로 그냥 하는 게 나은 거 아닌가요? 서로 그냥 이런 식으로 아름아름 그냥 형식적 절차만 따질 게 아니라.
해당 공공기관이나 해당 공기업이 필요로 하는 최소한의 전문성과 최소한의 자격 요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공공기관의 임직원들에게 요구되는 그런 자격이나 전문성에 훨씬 미치지 못할 뿐더러.
바른미래당에서 340개 공공기관을 전수조사한 결과 낙하산 인사는 무려 400명을 넘었습니다. 문제는 해당 기관에 필요한 전문성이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 낙하산으로 내려오고 있다는 것.